얘들아, 내가 왔다. <laughs> 보라야, 다니도 보라. 저 강아지들 좀 봐, 강아지들 좀 봐. 응? 다 나와서 시원한데. 신바? 아유, 이제 뭐 천둥이도 재채기를 하네. 올맞나 봐. 저 이불을 이 자식이, 저 누가 그랬어? 저 내가 봤을 때 보라야 저거. 아이고, 보라 저거 아주 그냥. 보자, 누구니? 너 누구니? 야, 야, 비켜봐. 너 월이구나. 쟤는 청이, 풍이, 저기 명이. 야, 명이 저놈 저 꼬라지 봐요. 지금 귀때기도 다 젖어가지고. 아, 보라 왔어? 보라, 보라 이리 와. 보라 이리 와. 보라 이쁜 보라 이리 와. <laughs> 설아야. 야, 이 강아지들 좀 봐. 하루하루가 틀려지네, 완전히. 선풍기 왜 안 돌아가냐? 지금 꺼지는 타이밍인가 보다. 자, 들어가자. 신바야, 안 돼, 더워서. 큰일 나. 큰일 나. 탈진한단 말이야. 응? 탈진. 아유, 재채기 좀 그만하라고. 콧물이 여기 막 튀잖아, 임마. 응, 알았어, 번개. 번개 알았어, 풀어줄게. 아, 이 새끼, 진짜 이 자식이 하지 말라면 더 해요. 응? <laughs> 잠깐만, 콧구멍에 뭐 들어갔나 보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<laughs> 너 일부러 그런 거지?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, 너. 어? 야, 똥 싸, 똥 싸. 이리 와, 설아, 이리 와, 이리 와봐. 여기 웬 찐득이 이렇게 두 마리나 이렇게 붙어 있어. 안 된다고, 신바. 자, 보자, 가보자. 우리 강아지 좀 보러 가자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<laughs> 머리야, 아휴, 쫄랑 젖었네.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, 비켜봐. 얘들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지금 이제 얼굴에 약간의 그 개성이 살짝 살짝 나오네, 얘네가. 와, 월이하고 풍이하고 지금, 예, 장난질을 치네. 덥진 않았겠다. 응? 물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.
아, 이게 왜 빠져있지? 아, 이 보라, 이씨. 아우, 야! 보라의 신바야, 이거. 이불하고 이거 다. 아, 너가 그랬지? 일로와, 너 그랬지? 아, 씨. 야, 이거 감전 안 된 게 다행이다, 너. 진짜로. 아, 저이 씨. 아, 고쳤어요. 보라야, 이제 저거 물면 안 돼. 어? 이 뭐야, 이거 이불도 다 이렇게 뜯어놓고. 저거 물다가 감전되면 죽어. 어떡할 뻔했어, 너. 늑대가리가 없이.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있는데 뭐냐면 여기 버튼에 스위치가 요게 안 눌러져 있었어요. 그래서 혹시 바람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? 하면서 보라가 왜 바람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지 하면서 저 잡아 당기다가 끊어먹은 게 아닐까? 아, 너무 깊이 갔나? 너무 많이 갔나 보다. 에, 설마. 어쨌거나 지금 다시 켜놨습니다. 이게 얼마나 더웠을 거야 이거 지금 얘네가. 아이고, 이 바보들아. 왜 그걸 물어 뜯어서 너는, 어? 이 청소할 거나 만들어 놓고 이 자식들이. 시원하지 이제? 덥나 보다. <laughs> 청이 덥나 봐요. <laughs> 야, 요렇게 또 더위를 식히네 우리 청이가. 응? 이렇게 더위를 식혀. 야, 청이 똑똑한데. 요거 보면 예전에 그 우리 신바도 요랬었죠? 아, 물 청소하는데. 왜 보라야, 누가 왔어? 청이. 아, 시원해라. 다니 왜 왔어? 다니 왜 왔어? 응. 다니야, 저 청이 좀 봐봐. 얼마나 귀엽냐 지금. 응?
자, 됐어. 가둬라. 아, 다니 저 가서 놀아. 응? 놀아. 지금 더워. 개 붙지 말고. <laughs> 우리 더 많이 떨어졌어. <laughs> 후진. 아, 후진. 아, 후진. 아, 다시 친구들한테 갔어요. 아, 여기도 시원하구나. 네, 지금 네 마리가 지금, 네, 쪼로록 누워서. 아, 선풍기 돌아가니까 얼마나 시원해. 어? 이 녀석들아. 왜 물어 뜯어가지고. 아유, 저런 저런 참나. 아니, 비켜봐. 좀 낫나? 번개한테도 가고. 선풍기 대가리를 조금 더 높였어요. 에, 바닥으로 좀 더 오게. 자, 보라도 왔습니다. 다니야, 다니 또 왔어. 다니야, 저쪽 가서 놀아. 저쪽 가서 놀아. 알았어, 조금 만져줄게. 응. 보라, 이리 와봐. 잠깐만. 뭐가 있어, 여기? 아, 아무것도 아니구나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. 다니도 알았어. 보라도 가만있어. 아, 강아지, 아이, 입 좀 빨지 말라고 좀. 야! 한 대 맞아야 돼. 쥐새끼 잡은 이빨로 입으로 자꾸 양치 한번 하긴 하나. 뭐야, 너 번개 또, 넌 뭐야, 넌 또. 이리 와, 알았어. 조금만 만져줄 테니까. 응. 됐다. 됐다. 시원하지? 응. 됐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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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 나는 이제, 이게 전에 내가 뭘 만들려고 했던 것이 있는데, 그거를 하나 여기 오늘 할 게 좀 있어요. 응. 얘네들은 좀 이따 또 마저 찍고, 왜 또 시작이냐? 시작이야? 그렇지. 자, 적나라하게 한번 봅시다. 자, 이렇게, 네. 껑충껑충 뛰고 껑충껑충 뛰고, 껑충껑충 뛰면서 똥이나 오줌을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착착 다진다. 그렇죠. 네, 아래쪽으로 유도를 시킨다. 네, 이 행동은 얘가 전에 저 밖에서 항상 쌌어요. 이 펜스를 치기 전에. 그래서 나가서 볼일을 보고 싶은 어떤 그런 동경, 그런 거예요. 이거는 이 행동은. 네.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죠. 나가고 싶어서 멀리 가서 싸고 싶은데 현실이 그렇지 않으니까. 자, 여기까지. 자, 똥 치워야 됩니다. 저는. 얘 누구야? 얘. 야, 명희도 이렇게 또 와서, 예, 명희도 와서 이렇게 또 더위를 식히네요. 명희가 아니라 참 워리. 워리가 이렇게 또 와서 더위를 식힙니다. 다 이게 다 사는 방법이 있어, 그죠? 예. 자, 좀 이따가 나도 일 좀 하고 오늘은 운동 안 갑니다. 예, 할 게 너무 많아. 이따 보자. 천둥아 나와. 왜 거기 있어? 이리 나와. 여기 나오면 시원해. 우리 멋진 신발. <laughs> 설아야, 입맛 없지? 설아, 날도 덥고 입맛 없지? 닭발 줄게. 닭 날개 줄게. 닭 날개 줄게. 자, 보자. 자, 설아 먹을 거 주자. 이리 와봐, 니들. 자, 나눠줄게. 기다려. 자, 기다려봐. 자, 먹어. 먹어. 그리고 잠깐만 이리 와. 번개. 번개. 번개 이리 와. 번개 어디 있어? 그다음에 이리 와. 자, 천둥이님 드세요. 설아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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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개 왜 너밖에 없어. 이리 와. 자, 보라 이리 와. 먹어.
먹어, 먹어. 왜 안 먹어? 정말 걔도 싫어? 아이고, 그렇게 더워. 먹어. 식사 시작! 번개만 먹네. 설아야, 니 거 먹어. 천둥이 거 놔두고. 보라 여기 있잖아. 신바랑 같이 먹어. 보라 여기. 자, 같이 먹어, 보라. 응. <laughs> 오리야. 야, 이 파리 새끼들은 어떻게 알고 이렇게 날아오냐, 파리가. 자, 보라, 내가 줄게. 에휴. 자, 닭 먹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자, 밥맛 없지? 닭 먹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오케이. 잠깐만, 이제. 기다려, 기다려. 번개 기다려. 오케이. 자, 아이고. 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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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보자. 번개 먹어봐. 비켜. 자, 설아. 아니야. 자, 천둥이 먹어. 잠깐만, 잠깐만. 보라, 보라, 보라. 보라, 너는 좀 부드러운 거. 보라, 이거 먹어, 보라. 자, 신바. 다니야, 어디 갔어? 다니, 이거 먹어. 응. 이거 다 먹어, 이거 다 먹어. 이거 먹어. 야, 무슨 흙이 여기. 잠깐만, 흙. 야, 물 받아. 물 받아. 자, 천둥아. 번개. 신바도 얼른 먹어. 설아! 설아, 이리 와, 어서. 보라, 다 먹었어? 야, 저기 있잖아. 너 부드러운 거. 보라, 여기 있잖아. 여기. 이거 먹어, 보라. 먹어. 아니야, 아니야. 자, 설아, 이리 와.
신바 다 먹었어? 신바 이거 먹어. 신바 이거. 야, 니네 다 먹지도 않고 와, 이렇게. 자, 신바 먹어. 보라, 이거 부드러운 거 먹어, 너. 보라, 여기 있잖아, 부드러운 살. 보라, 부드러운 살 먹어. 그거 먹어, 보라야. 자, 이거 먹어. 자, 보자. 누가 누가 잘 먹나 보자. 잘 먹지 뭐, 닭이야 뭐. 없어 못 먹죠. 자, 번개 다 먹었어? 번개 또 먹어. 자. 그렇지. 시원하죠? 우리 보라는 여기서 먹고. 야, 소라 잘 먹네. 야, 번개가 잘 먹는다. 저기 저 먹는 걸 또 가져와서 먹네요, 이쪽에서. 보라, 이거 쉬운 거 먹어. 먹기 쉬운 거. 아이고. 자, 그다음에 딱 세 조각 남았네. 누굴 줘야 되나? 빨리 먹는 사람 주는다. 이거는 누가 누가 빨리 먹나?
자, 아까 설아가 고기 덩어리를 여기다 갖다 놨거든요. 그걸 지금 저기 명이가 <laughs> 뜯어먹고 있어. <laughs> 야, 참. 명이가 처음. 다니야, 이리 와. 그거 뺏어 먹지 말고 이리 와. 다니 이리 와. 자, 줄게. 다니 이거 먹어. 다니 이거 먹어. 자. 그래, 그거 먹어. 설아 다 먹었어. 설아 이거 또 먹어. 자, 설아 또 먹어. 자, 이거 먹어. 자, 번개. 번개 어디 있어? 야, 다니야. 다니 여기 있잖아. 안돼 씻다가 이거 이렇게 놔뒀어. 자. 또 하나 갖다 놨네. 누가 갖다 놨지? 야, 설아가 계속 갖다 놔 지금. 여기다도 갖다 놓고 지금 저 안에 두 개를 갖다 놨어요. 설아야, 너 먹어. 야, 자식 저거 참 희한하네. 야, 여기 지금 저기 좀 봐, 저기. 야, 저기 저 씹어, 저기 씹어 먹는 거 좀 봐. <laughs> 아, 참. 명이 핥아 먹는 거 좀 봐. 저기다 또 한 덩어리 갖다 놓고. 야, 설아야, 그 풀매트 내가 빨아야 되겠다, 오늘. 명이가, 뭐야, 또 있어? 두 개 맞구나. 깜짝 놀랐네. 얘 좀 봐, 얘. 커서 뭐가 되려고, 너. 정이야. 그래, 엄마 얼른 먹어. 쟤네 고기 먹으면 소화 안 돼. 야, 저 찐득이가 어떻게 이렇게 세 마리나 붙어 있어. 죽어! 쟤 좀 봐. 청이 좀 봐. 야, 청이 이놈. 아, 풍이 참, 풍이. 풍이 이놈 좀 봐. 풍이뿐만 아니라 저기 저 명이도 저러고 있어, 지금. 설아야, 그냥 먹으면 안 돼, 너가? 꼭 그렇게 강아지 줘야 돼? 그래, 먹어라. 그래, 먹어버려. 먹어버려. 또 가지고 들어가? 아유, 아유, 참나.
쭉쭉 핥아 놓는 거예요. 먹기 좋게. 아, 먹기 좋게 핥아 놓으면 누가 돌아서 먹을까 봅시다. 풍이야, 저리 가. 들어가서 먹어. 자, 누가 먹을까 봅시다. 네.